여기 처음 가봐. 여러분, 바로 한강이에요, 여기. 앞에가 너무 깨끗해. 일단 좀 세팅부터 먼저 해놓고. 끝이에요, 끝. 제 이불도 갖고 왔고, 얘는 그냥 쿠션, 등받이 쿠션, 그 이불도 하나 챙겨왔어요. 노트북 좀 틀어갖고 <clears throat> 노래 좀 틀어볼까? 노트북을 또 내가 갖고 왔지요. 와, 라면. 여러분, 라면 보여요? 미쳤다, 라면. 국물부터 먹어야지. 와, 국물만 미쳤다. 오! 음! 김치도 사왔는데, 김치. 김치에 라면에 여기다가 딱 영화를 딱 틀어가지고 보면서 먹는다. 와, 너무 좋다. 음! 헤이! 와, 왜 이렇게, 야, 너 왜 이렇게 이뻐졌어? 야, 너 왜 이렇게 이뻐졌어? 미쳤어!
마스크 끼고 있으니까 안녕하세요.
얘 뭐야?
음.
사연이 왔어! 아! 머리 타?
응.
너 키 몇이야?
백오십팔.
근데 여기서 잘 수 있어.
안 잘래.
여기가 백오십팔이고 여기 백팔십까지 잘 수 있어.
언니. 언니 이거 어떻게 지금 구부리고 있는 거 맞지? 언니도.
어, 그래, 이러고 있는 거야?
여기가 더 좁나?
아니?
내가 이상한 거야?
네가 여기 상체가 기네.
아.
얘가 상체가 기네. 나 이러고 있었어, 계속. 야, 이러고 있잖아.
나, 치,
사람, 사람들 지나다니면서 다 쳐다봐.
나 치마 입었는데.
속바지 입었다며. <laughs> 속바지 입었다며. 아니, 그럼 내가 사올게. 뭐, 뭐 먹을래?
그래? 나는 이 퍼센트.
야, 너 한번 잘 느껴봐. <laughs> 사람들 다 쳐다본다고.
말로는 뭐 맥주 먹고 치킨 먹자면서 자동차, 난 텐트 친 줄 알았지. 자동차면 어떡해. 줄 거야 아껴왔던 너와. 모르는 딸내미가 여기 자꾸 거시기 하는데? 이거 Yuju 언니가 진짜 끼는 거예요? 아니면 소품이에요? 이런 거 낀다고?
존나 이상하네.
아침에 데려다 줄게.
뭔 소리야!
네가 먹을 만한 걸 다 사줄게. 어때?
오, 좋아. 오, 좋아, 좋아.
맞아?
응, 고마워.
과일도 사고 계란, 이거 샐러드, 이거밖에 없어.
여기 해도 돼?
어.
언니, 머리 대봐. <laughs>
뭐야!
먹을래?
아니 먹어. 아니 나는 안 먹어도 되거든. 그냥 이거 찌끔찌끔 과일 먹고 싶었어 나는.
응.
아니 치킨 먹으면 치킨 먹을라 했지. 너 낚시 이런 거 안 좋아하냐?
응.
넌 뭘 좋아해?
나 집에 처박혀 있는 거.
너 엠비티아이 뭐냐?
아이엔에프피.
인프피야?
응.
은유랑 똑같네?
아니야, 걔는 엔티, 인티.
넌 인프피고 걔는 인티피야? 아이엔에프피?
응.
인프피?
걔는 티피. 나는 에프.
넌 인, 인프피? 그 유명한 인프피?
응.
난 이엔에프피.
근데 이엔에프피랑 인프피랑 은근히 잘 노는 것 같다가도 잘 안 만나게 되는 것 같은데.
난 이프피.
아니, 이거 밖에 안 나오니까 나는.
나도 잘 안 나와.
그래?
그러니까 이프피가 좀 약간 이 외향적이잖아.
응.
외향적일 때 외향적인데 사람이 있을 때 외향적인데 혼자 있으면 인프피야.
아,
이거 이거 고구마 좋아해?
아니.
아씨, 아 존나 까다롭네. <laughs> 아 이거 존나 까다롭네 진짜. <laughs> 야 거기 있던 세 개 중에 고민을 했어. 고구마를 살까 옥수수를 살까. 또 하나 더 있었는데.
감자, 클래미.
응응, 어 크래미.
응.
우리가 알게 된 거는 은유아 때문에 알았나?
그러, 그럴걸? 근데 유아가 왜 언니를 소개시켜줬지? 언니! 이천이십일 년 파티했다.
아 맞네. 우리 파티 때 만났네.
응. 뭐.
파티 때 봐가지고 알게 됐다가 얘네 집에서 진짜 새벽까지 얘랑 얘기 오지게 하고 얘 내 앞에서 막 연기하고 <laughs> 기억나지?
아! 아, 그건 왜 얘기하노?
아니 서, 아, 서로 연기하고 강아지랑 놀고 그날 술 먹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? 기억나는데?
응, 응, 응.
그치?
그렇게 해서 친해졌습니다.
응, 그러다 친해졌다.
근데 만나긴 좀 힘들어.
너 너무 멀리 살아. 아, 근데 언니 이제 차 있잖아. 야, 내가 맨날 가.
괜찮아. 언니, <laughs> 언니 해외를 가자, 우리.
갈게. 놀아줘. 가자.
돈 좀 벌어가.
근데 지금 기름값 너무 비싸. 지금 기름값 좀 내려가면 가자.
그래?
근데 가자는 애들이 엄청 많아.
아, 그래?
너까지 하면 네 명인데 넷이서 갈래? 이 대 이로? <laughs> 여자 이 대 이. 어, 음료도 있어.
가자. 그럼 좋지.
네 명이서 가자.
그래? 나 해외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.
한 번 더?
언니가 처음 뚫어, 뚫어줘야 돼.
영어는 할 줄 알아?
Hi.
<laughs>
My name is 서원한.
Hi. <laughs> 나 근데 나도 못하는데? Thank you.
괜찮아. 구글 번역기로 돌리면 되지.
그치?
응. 그거나 뭐 fucking.
Fuck.
Fuck.
Fuck you.
Hello, it's me.
<laughs> 오늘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 서원이랑 놀게요.